잠깐만요. 숨어. 일단 숨어봐. 아! 오늘의 공포게임은 라스트네이버. 네이버 카페, 우주하마 팬카페.
원활한 게임 진행을 위해서 멀미약을.
네이버에 우주하마 팬카페 치면 나옵니다. 아, 이게 아닌데. 시작합니다. 제가 그냥 바로 직역해드릴게요. 나는 F를 눌러서 계속하시오. F. 아? 아? 너니? 너야? 뭐 하는 애야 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아! 쌍놈. 아! 나 심장 미친 새끼야. 아, 뭐야?
크엉 벌써 무서워 미친.
아우, 개놀래. 아! 뭐야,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뭐 어떻게 하라고. 열어, 빨리 열어. 따라다니는 거야? 아, 이거 쉬질 못하네, 이거. 에임 좋아, 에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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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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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 제발. 제발, 또 나오는 거 아니지? 제발. 언제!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떻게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언제 오는 거야?
아까 우크라라는 걸 본 것 같은데.
언제 오는 건데?
한 번씩 불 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불을 켜줘야 된다고? 불을 켜야 안 와? 아! 안녕하세요! 아, 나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아, 아,
각툭티보다 좌마가 소리 지르는 거에 나도 놀라서 소리 지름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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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불을 비치면 없어지는 거야? 여기 있었잖아. 없어졌다. 아! 세 개의 방을 탈출하면 된대. 귀신을 쫓아내면서 자물쇠를 풀고, 저기 안 보이면은 라이트를 쓰지 말래.
야 공포게임도 요상한.
저기 보일 때만 쓰라고?
안녕하세요. 우주하마 실시간에서 볼 수 있어서 행복해요.
이렇게 비치고 있으면 안 사라지잖아 미친. 왜 갑자기 뛰어나와? 하이퍼라이트를 어떻게 하는 건데?
나 운동하고 또 운동하는 기분이야.
하이퍼라이트는 어떻게 하는 거야? 오른쪽 클릭을 하면 하이퍼라이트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해했어.
유유유유.
이렇게 하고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하이퍼라이트를 하면 도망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잠시 동안 또 하다가 요번에도 오른쪽에서 올 것 같아. 왼쪽에서 오나요? 왼쪽에서 왔네.
아 진짜 나 옆에 화면에 개마고 옆 화면에 옆에 꽁치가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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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왔다, 왔잖아, 왔잖아. 꺼져. 아이, 아, 왜 죽어?
컴퓨터 라이트를 써야지.
느낌상 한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갔을 때도 안 오더라고.
팬티 챙겨서 나 준비도의 쌍비우너.
여기서. 여기 있네. 응, 꺼져. 됐어. 그리고 여기서는 또 금방 올 거야. 이쪽으로? 아니면 이쪽으로? 안 왔네? 금방, 오른쪽. 와, 깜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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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놀랐어요.
어우 형 소리 지를 때마다 나도 같이 지름.
심장이 두근두근거려요. 미칠 것 같아요.
옆집에서 오겠어 유유.
와, 와, 와. <laughs> 와, 오지 마세요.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제발. <laughs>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요 짧은 시간 동안 후마가 공중부양을 몇 번 했을까?
내가 애플워치 끼고 있었으면, 잘못 눌렀어. <laughs> 분명히 애플워치 끼고 있었으면 숨 쉬라고 했을 거야. 오른쪽인가요? 왼쪽인가요?
오른쪽인가요? 아니다. 왼쪽일걸? 오른쪽인가요? 아니네. 오른쪽인가요? 왼쪽이세요? 아니네요. 오른쪽이세요?
쫄보하마 최대 1시간 본다.
왼쪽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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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리 봐.
높아진 심박수에도 우리의 하마선수 침착하게 자물쇠를 풀어냅니다.
무슨 소리야?
문 열리긴 하는 거야. 밥 먹는데 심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오겠어.
제발. 꺼주세요, 제발. 아, 난 여기 왜 온 거야, 대체?
나 호그와트 입학 쌉 가능. 방금 공중으로 날았어.
아니, 나 여기 열쇠 왜 여는 거야? 이게 내가 남의 집을 지금 왜 털고 있는 거야? 내가 왜 털고 있는 거야? 어? 나는, 나 도둑이 아닌데? 온 거야? 맞네? 꺼지세요.
정정합니다. 침착하진 못하게 풀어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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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자! 자! 아. 아! <laughs> 깬 거야? 일단 깬 거야? Watch windows and close the door if he try to enter. 이렇게 하면 문을 닫는 거야? 문을 왜 닫는 거야? 아! 아, 잠깐만. 아, 온몸에 식은땀이 너무 많이 나.
오려고 하면 창문을 보거나
창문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게 계속 움직이고 문을 향해 달려오는 적을 발견하면 문을 닫고 떠날 때까지 기다린다.
입 자꾸 벌려서 입냄새 나니까 문 닫으라는 거 아니야.
마네킹이 보인다면 사라질 때까지 움직이지 마라. 창문.
괴물 오는 거 보고 문 앞으로 가색 동그라미 위에 커서 올려.
이건 문이야? 여기 왔잖아. 문을 막아? 이렇게 막아. 이렇게 올려. 됐어. 그럼 막힌 거야? 일로 가. 그 다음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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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팬티 하나 줘. 초록색으로.
제발. 아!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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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 문을 막는 거구나, 이게 이렇게. 오케이. 막았어. 그 다음에
하마님 어떡해? 나 심실판막이 너덜너덜해졌어요.
Don't move. 왜 don't move야? 아, 이거 마네킹이 와서. 알았어, 안 움직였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돌아다니면서 귀신 보이면 문 닫고 창문으로 마네킹이 보이면 멈추고. 그니까 내가 에밀리.
야, 들어오지 마, 이 새끼야. 안 돼. 내 보물이 있어, 여기. 여기 막아야 될 것 같지 않아, 왠지? 그냥 한번 막아봐. 아니야. 여기 가봐.
Don't move 마네킹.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제발 움직이지 마세요. 아, 미안해요. 마네킹 사라졌다. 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로 가! 멍청한 새끼야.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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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마비 올 것 같아. 나 안 되겠다. 아, 잠깐만.
네, 미안해요.
애플워치 찾거든? 심박수 내가 6일 전에 잰 게 75였는데 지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심박수 72요. 에? 어떻게 된 거지? 뭔가 오류가 있는 거 아니야?
간만에 피돈다 디귿디귿.
저기 저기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닫아 닫아 닫아.
형 지금 심쿵했네.
아! 아, 뭐야?
ㅋㅋㅋ.
여러분, 저 심박수 지금 59로 내려왔는데요? 이거 정상인가요? <laughs> 심장이 안 뛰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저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 제발! 아! 자, 빨간색, 빨간색 따라가고, 빨리 따라가고. 아! 뭐야! 왜 두드리다 말어, 이 새끼. 81까지 올라갔네. 81. 어라! 막아야 돼! 어라? 아! 아, 뭐야!
형 커서 올리문 거 끝내고 문에서 3초 쉬고 열어봐.
여기다! 하나, 둘, 셋, 열어. 저기 있다. 하나, 둘, 셋, 열어. 마네킹. 마네킹 있지 않을까, 이제? 마네킹. 마네킹 없는데? 아, 뭐야, 제발. 어디, 왜? 왜 안 와? 미친놈아! 아, 여기다! 하나, 둘, 셋, 열어. 왜 안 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아, 뭔 소리야? 무슨 소리 들렸어? 어? 제발 하지 마! 제발. 왜? 왜 안 와? 문 두드리지 마! 아, 뭐야, 깜짝이야! 아, 씨. 아니, 누가 문 두드렸어? <laughs> 야, 너 어떤 새끼야! 아, 나 깜짝 놀래가지고 쳐다봤잖아. 문 두드려가지고. 아유.
숨 참고 보고 있는데 엄마가 방문 두드려서 진짜 죽을 뻔했다.
잠깐만.
노래 틀고 봐야지.
<laughs> 엄마가 방문 두드렸어? 와, 씨, 거의 죽음이지.
형 근데 이제 슬슬 형 실력이 공포야.
충분히 맞겠다. 내 실력이 공포인가? <laughs> 그러니까 원래 이거 30분 만에 깨는 거라며. 맞아? Do you wanna build a snowman이라고 이게? 마네킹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집중해. 나왔다. 그렇지. 예상하란 말이야. 예측. 마네킹 이제 반갑다, 야. 잠깐 쉴 수 있어. 쉬어가는 타임. 그지요 마네킹일 뿐이잖아. 깼나봐. 깼나봐.
어제와 다른 의미로
자, 마지막 판이에요. 이거 뭔데? 오른쪽 버튼 누르면 숨는 거야.
안나가 저렇게 문 두드렸다면 내가 엘사여도 문 안 연다.
S를 누르면 D를 눌러 보고 여기를 키고 아! 아, 뭐야. 아우. 자, 스위치를 껐다 켜면서 귀신이 있는지 잘 확인하고 잘 숨으면서 자물쇠를 풀어서 탈출한다. 적이 보이면 우클릭으로 숨어라. 저기 언제 보여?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돌아봐. 여기 있다!
아니 그걸 계속 껐다 켰다만 하는 게 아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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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숨어. 일단 숨어봐. 아!
하이라이트 킬 때마다 왼쪽 아래 스위치 난리 나는 거 개웃김.
아! 아, 미친놈아! 아, 깜짝이야.
아우, 이 새끼란 마야.
아, 그냥 숨어.
이런 슈팔 아 뒤져불러.
아, 개 무서워. 어우, 깜짝이야. 이 새끼 손가락 그냥 찧어버려. 나가봐.
세 갈래의 길에서 랜덤으로 곬을 때 자물쇠 푸는 거 두 줄 채워야 해.
야, 그냥 숨어. <laughs> 그냥 숨어. 기다려. 아, 이 새끼. 오지마, 오지마.
이응니은 쟤는 왜 가프피야 언제 튀어나오는지 어케 알아 노화됐나 눈이 안 보여.
거북이 게임에서 전완근 단련했어. 오지마, 이 새끼야. 오지마. 문도 안 열리게 해줄 거야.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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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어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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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야, 들어가, 들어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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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지마.
전완근씨 오늘도 화이.
그냥 숨어. 후레쉬 비치지 마. 오면 그냥 전완근이야. 난 다른 전략으로 한다. 와봐, 임마. 피지컬로 한다. 야야, 왜 안 와? 나가볼까? 나가는 순간 올 것 같지 않아? 검은색 화면에 비친 <laughs> 여러분의 얼굴이 더 무섭다고요? 그것까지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나갔다 다시 들어가볼까? 바로? 바로 숨어. 이 새끼 이럴 줄 알았어. 이 새끼야. 손가락 이 새끼야. 이럴 줄 알았어. 됐어. 나가. 자물쇠, 자물쇠. 열어, 열어, 열어. 열어, 열어, 열어. 됐어. 숨어. 됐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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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됐어.
댓글에 없는 말라고 크크크크크크.
됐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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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풀어, 풀어, 풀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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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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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을 꼭 후레쉬 비춰야 되는 법은 없잖아. 이 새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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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풀어, 풀어. 어디야?
넌 숨어도 나는 저 표정.
풀어. 됐어. 숨어, 숨어, 숨어.
저
숨어, 숨어. 됐어.
우주하마를 너무 만나고 싶은 복사 새끼라는데 한번 만나주.
됐어. 나가. 풀어, 풀어. 풀어, 풀어. 그렇지!
쟤는 엄마가 손톱 안
911, what's your emergency?
어? 어?
깎아주나 보네.
Hello?
어?
Please, there is a guy stabbing someone on the street, please.
어? 어? 어?
Send the police, hurry, hurry, he's killing her.
도와주세요. Please. 제발 경찰한테 전화해주세요. 제발.
Okay, please come down and tell me where is this happening.
알콩달콩 하네요.
Oh, wait,
진정하시고 무슨 일인지 얘기해보세요.
사이 좋아 보여요.
I think he saw me.
0.
No, wait, wait, please, don't!
이 사람이 날 죽이려고 해요. 아! 아! 죽은 건가? 뭐야? 경찰 왔다.
8 bodies were found this morning all over the neighborhood. Some of them have at least 59 wounds on their bodies. Experts declared they were all killed with the same weapon.
마지막 이웃이 있었는데 마지막 이웃이
The police received multiple calls last night around 8 p.m.
모든 사람을 다 죽여버렸대.
5 of the bodies were found around that Time by police officers.
그래서 경찰들이 출동했는데
Witnesses saw a tall, shirtless African American male running away from the crime scene.
이미 다 죽어있는 상태였고
The police are on the lookout for the one responsible for these horrible crimes.
그 마지막 이웃은
다음 중 영어 해석에 알맞는 걸 쓰시오.
잡지 못했다. 그 이웃은 이렇게 생겼었다. High security physicality fancy.
해석하는 게 다른데.
패트릭이고 이렇게 생겼고 나이가 26살, 키는 180에 68kg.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니까 결과적으로 형이 소리 지르면서 자물쇠 닫아놓고 나와서 사람이 13명이나 죽었잖아. 남의 집에서 나왔으면 문 잘 닫고 나왔어야지.
지금 한번 심장 BPM 한번 볼까요? 8분 전에 68이었는데 현재 심장 박동수. 네, 지금도 68이네요. <laughs> 이거 고장난 거 아니냐?
볼수록 현실과 닮았어.
안산 옆에 있는 수원인가? 나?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